칠십칠 번 보겠습니다. 칠십칠 번은 역시나 해석이 되게 중요한데 잘 할 거라 믿습니다.
네.
F circle G랑 G circle F가 같은데 그게 I래. 무슨 말 하고 싶은 거야?
F
어.
그랑 G 마이너스 이로.
어, 그렇죠. F랑 G가 역함수 관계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.
아, 네.
오케이? 잘했어. 그러니까 역함수를 표현하는 방법이 되게 다양한데 또 어떤 방법이 있냐면은 F of gx랑 G of 에프엑스가 같은데 그게 x다 이런 식으로도 나올 수가 있어요.
네. 네.
그럼 이것도 무슨 뜻이다?
그 역함수.
둘이 역함수 관계라는 뜻입니다. 알겠죠?
네.
이것도 역시나 둘이 역함수 관계라는 뜻이에요. 그러면 보니까 저기서 좀 장난을 쳐놨는 게 에프엑스가 되게 복잡하게 주어져 있어요.
네.
지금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사. 어, 이제 단골이네 이거.
네.
이제 별거 아니, 이제 별로 그거 안 나네. 이차 함수가 나오면 웬만하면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는데 구간을 잘 나누면, 맞죠? 역함수가 존재할 수 있다. 이렇게 돼 있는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니까 G circle F의 X가 X가 되는 G가 존재한대요.
네.
그러면 이걸 보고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뭡니까? G는 F의 뭐다? 역함수라는 걸 알 수 있죠. 오케이? 그러면 G를 구한다, 구하지 않는다?
어, 뭐.
구하지 않는다. 감당하기 어려워요.
네.
맞죠? 이거 어떻게 감당합니까? 그래서 역함수는 가급적 구하지 않는다. 그래서 쌤이 또 이런 얘기 했잖아. F 인버스의 이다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라?
네. F 마이너스 B.
그치, F에 뭐네? 이 나오지? 이렇게 생각해라 했잖아. 맞죠? 네. 그럼 이 문제는 G를 구하면 큰일 난다. 그러면 지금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것은 G circle G에다가 A가 이가 되도록 하는 A를 구하라는 건데 G는 F의 역함수니까 표현부터 바꿀게요.
네.
그럼 F 인버스에다가 F 인버스에다가 A가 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.
네.
맞죠? 그러면 이것도 한번 또 해봅시다. 물론 잘할 거라 믿습니다. 뭐예요? F inverse A가 B래요. 그럼 뭐가 뭐란 뜻이야?
A가 아, F, B가
F, 그치, A가 에프비, 네 말이 맞아. 최초에 말하려 했던 거 맞아요.
네.
오케이? 그러니까 F 인버스로 표현했지만 F 인버스는 우리가 지금 못 구하거든.
네.
그래서 이게 다 웬만하면 F 표현으로 바꿔서 풀면 좋잖아.
네.
그러니까 이거 뭐로 바꿀까? 시작.
F
F 얼마는?
인
이는 뭐다?
A.
이런 거 당황하지 말고 복잡해 보이지 별이라 생각해봐.
네.
그럼 다시 말해봐.
F 이는 F A.
에프 이는 에프 이는 별이잖아.
네.
맞죠? 근데 별이 뭐였는데? F inverse A잖아.
F 인버
거기서 에프 이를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? 없어요?
있어요.
F 함수를 아는데 에프 이가 뭐가 겁나? 맞죠?
네.
그러니까 에프 이는 여기다 넣으면 되겠네. 얼마 나오네?
영.
영 나오잖아. 오, 되게 쉽네. 이거 영이네. 맞죠? 그럼 f inverse a가 영이잖아.
네.
그럼 또 고치자. 뭐는 뭐다?
에프 영은 A.
에프 영은 오, a 구하라는 문제인데 이거 되게 쉽네. 맞죠? 그럼 에프 영이면 얼마예요?
육.
육 나오네요. 정답은 이 번.
어.
알겠죠?
네.
그러니까 표현들을 우리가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합니다.
네.